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에 항소장을 제출했는데요. 항소장을 제출하면서 유정화 변호사 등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오늘 또 기자회견을 열어서 항소를 하게 된 이유를 밝혔습니다. 자, 항소를 하게 된 이유는 뭐냐? 아, 일 심 판결, 그러니까 특수공무집행방해 오 년을 선고한 백대현 부장판사의 판결이 절차 위법이 심각하다라는 점을 얘기했고요. 아, 또한 실체 위법 또한 심각하다는 겁니다. 아, 특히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한 것에 대한 판단을 유탈하는 등 아, 이번 일 심 판결은 도저히 변호인단으로서 인정할 수 없는 판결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오늘 항소장을 제출함으로써 고등법원에서 다시 판단하게 되는데요. 법조계에서는 말이죠. 다시 판단을 충분히 받아볼 만하다. 왜냐하면 이번에 일 심 판결이 기존 판례에 어긋난다는 겁니다. 기존 판례는 수사권이 없는 수사기관이 수사를 해가지고서 그에 기초해서 기소를 했을 경우에 그거를 공소기각 판결로 정리했거든요. 대법원에서 말이죠. 그렇다면 이것도 공소기각 판결이 나거나 적어도 그에 의해서 수사권이 없는 그런 기관이 수사를 했다면 그 증거는 모두 증거 능력이 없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무죄가 나와야 된다. 공소기각 판결이 나오거나 무죄가 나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징역 오 년이나 선고한 것은 뭔가 판단 유탈이라든가 실체의법, 절차의법의 여러 가지 위법적 요소가 있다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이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체포방해 혐의 등으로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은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일 심 판결에 불복해서 항소를 제기했는데요. 오늘 변호인단 유정화, 송진호, 최조, 최지우 변호사는 서울 서초구 라이프 비즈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거기서 오후 네 시쯤 법원에 항소장이 제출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합의 삼십오 부 백대현 부장판사의 심리로 열린 특수공무집행 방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이 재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징역 오 년 선고, 아, 이거에 대해서는 항소를 제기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항소를 이, 제기하는 이유를 아, 조목조목 밝힌 겁니다. 아, 변호인단은 재판부가 재판 진행 과정에서 절차를 훼손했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아, 최지우 변호사는 당초 일월 십육일을 결심기일로 진행하겠다고 공지를 했었는데 아, 충분한 설명도 하나도 하지 않고 돌연 선고기일로 지정했다. 원래가 결심기일로 일월 십육일을 지정해놓고 나서는 이날을 선고기일로 바꿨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 측이 신청한 증거들은 개별 증거의 필요성이나 관련성에 대한 구체적 판단을 거치지도 않고 전부 다 일괄 기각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조사하지 못했던, 그때까지 또 지금 부르지 못했던 이런 증인, 이런 신청을 모두 기각해버렸다는 겁니다.
변호인단은 또 재판 증거 조사 과정에서 형평성 문제가 발생하는 등 방어권이 심각하게 침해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음에도 재판부가 이를 제대로 판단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판단 유탈을 지적한 거죠. 아, 변호인단은 또 국민적 관심과 역사적 중요성을 고려할 때 법과 양심에 의한 논증 과정은 더욱 치밀하고 철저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재판부는 가장 중요한 쟁점에 대해서 판단을 누락하고 대법원의 확립된 판례와 배치되는 판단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이심을 맡을 가능성이 높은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한 헌법소원 등 법적 조치도 시사했습니다. 헌법소원 하겠다는 거죠. 송진우 변호사는 내란 전담재판부에 대한 우연성 시비가 있다. 아, 추가적인 법적 조치를 검토한 뒤 실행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위헌법률 심판 청구, 자, 이것이 될 수도 있고 또 헌법소원이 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위헌법률 심판 청구 재청 신청을 하든 간에 또 이것이 기각되면 헌법소원까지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 자, 윤석열 대통령 아, 변호인단 측이 오늘 아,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 이 오 년 선고된 거, 이거에 대해서 다투는 항소장을 이제 본격적으로 제출한 건데요. 아, 당연합니다. 항소장을 제출해서 다퉈볼 만한 이유가 뭐냐. 이 변호인단에서도 얘기했듯이 기존 판례와 배치가 돼요. 아, 기존 판례에서는 뭐라고 말했냐면요. 작년 구월에 나온 거예요. 이게 뭐라고 얘기했느냐. 자, 수사권이 없는 그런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했을 경우에, 그래서 거기에 기초해서 기소를 했을 경우에 그런 기소는 무효의 기소라는 거예요. 아니, 수사권이 없는데 어떻게 수사를 하고 그런 수사를 기초로 해가지고 어떻게 기소를 하냐는 거죠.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공수처는 공수처의 수사 범위가 있어요. 경찰은 경찰의 수사 범위가 있고 검찰은 검찰의 수사 범위가 있고 이렇게 나눠놨잖아요. 이걸 왜 나눠놨겠어? 만약에 그런 식으로 아무나 그냥 이 사건 저 사건 막 한다면 이 나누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경찰에서만 내란 사건을 수사할 수 있어요. 아, 지금 법에 의하면 공수처는 수사할 수 없어요. 검찰도 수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경찰만 수사할 수 있는데 공수처가 근데 어떤 꼼수를 썼습니까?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직권남용으로 입건을 한 거야. 아, 지명, 직권남용으로 입건을 해놓고 나서는 이제 직권남용으로 수사하다가 아, 이거 하다 보-, 하다 보니까 내란이 연결돼 있네. 아, 그럼 내란까지 우리가 수사할 거야. 이렇게 했다는 거야. 아니, 세상에 참새가 황새를 잡아먹는 거 봤습니까? 아니, 직권남용 수사하다가 갑자기 내란을 수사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어, 그렇게 따지면 전부 다 그냥 아무거나 다 그런 식으로 끌어들여가지고서 아, 요거 수사하다가 아, 큰 것도 수사해야지. 그래서 나경원 의원이 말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 식으로 따, 따진다면 이재명에 대해서도 어, 지금 대장동 항소 포기시킨 거, 아, 그거 직권남용 아닙니까? 그럼 직권남용 빨리 이거 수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리고 아, 지금 백대현 부장판사가 얘기한 대로 현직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이 수사는 할 수 있다. 기소를 못하는 거지 수사를 할 수 있다. 그렇다면 바로 이재명이도 바로 체포해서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절차 위법이 너무 심했다는 얘기는 또 뭐냐면 원래 일월 십육일 날이 선고기일이 아니었어요. 그날 결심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날 갑자기 선고기일을 바꿔버린 거야. 그리고 그때까지 하지 않았던 어떤 증거, 어, 아, 지금 조사라든가 어떤 증인을 불러가지고 또 증인 신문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모두 그냥 기각시켜버린 거야. 아, 그러니까 방어권을 갖다가 엄청나게 침해받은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 이 백대현 부장판사가 한 얘기가 너무나 정말 아, 이 머리 때리는 일인데, 육 개월 안에 그 특검법에 보면 육 개월 안에 선고를 하도록 돼 있다는 거야. 아니, 언제부터 육 개월 안에 그 선고하도록 돼 있으면 그걸 지킵니까? 그건 훈시 규정에 불과해요. 반드시 지키라는 것이 아니고 훈시 규정이라 해서 강행 규정이 아니고, 아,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 말이야. 아니, 그럼 육삼삼 원칙은 왜 안 지켜? 아니, 공직선거법은 말이죠. 아, 이재명 사건 그거 육삼삼 원칙만 지켰더라면 이재명 벌써 아, 재판이 끝났어야 되는 건데, 그거 일 년, 아, 일 심에서 이 년 이 개월 끌고 또 이 심에서 일 년 끌고, 아, 그러다가 대법원에 올라가가지고서 말이야, 아, 대법원에서 파기 환송하니까 다시 또 지금 뭐, 아, 고등법원에서 아직도 재판 안 하고 있고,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도대체가. 아, 그런 식으로 한다면 어떻게 이재명에 대해서는 그렇게 재판을 질질 엿가락처럼 끌고, 아, 그리고 윤석열에 대해서는 그렇게 재판을 갖다가 바로, 아, 정강석화처럼, 아, 그렇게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그렇게 해야 됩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절차적으로도 위법하고, 그 다음에 또, 아, 이 뭐 피고인의 방어권도 침해했을 뿐만 아니라 또 결정적인 것이 뭐냐면 판단 유탈, 판단 누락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에 대해서 공수처가 수사권을 갖고 있는지 여부를 판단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이제 안 했다는 거죠. 아, 이런 걸 조목조목 이번에 기자회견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물론 항소장에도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서 이제 항소 이유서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이제 이 특수공무집행 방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직위원재판부의 내란죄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데 백대현 부장판사의 이 판결을 보면서 아, 이거 좀 불길하다. 아, 직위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아, 다른 판단을 하는 게 아니냐. 근데 직위원 같은 경우는요, 아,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작년 삼월 팔일 날 석방하면서 바로 그 문제, 수사권이 과연 공수처한테 있는가, 아, 그 다음에 또 서부지방법원의 영장 발부나 또는 집행이 적법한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상당한 의문을 제기했거든요. 아, 그래서 만약에 직위원이가 그 당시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할 때 그때의 스탠스라면 이거는 공소기각 판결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아, 이월 십구일 날 선고하게 되는 내란 혐의 재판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서만 만약에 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공소기각 판결이 내려진다면 이 백대현 부장판사의 이 판결도 고등법원에 가서 깨질 거니까, 아, 그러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전부 다 무죄를 받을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다. 아, 충분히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니까 백대현이가 이 지역적인 거 가지고 특수공무집행 방해라는 걸 가지고 이걸 판단을 하면서 아, 공수처의 수사권 이 부분을 갖다가 사실을 일부러 판단을 안 하고 누락시켜버렸어요. 사실은 말이죠. 아, 근데 그래 봤자 이것도 이제 고등법원에 가가지고 다시 이제 또 심리를 하게 되니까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 지귀연이가 과연 어떤 판결을 하는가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이 지귀연하고 백대현하고 뒤로 같은 법원의 같은 판사들이니까 뭔가 교류하에 이런 판결을 한 건가, 이게 좀 걱정되는데, 설마 또 짜고 어떤 하지는 않지 않았을까. 나중에 그것이 터지면 난리 나니까. 그래서 아, 지귀연이가 다른 어떤 재판부 백대현 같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받지 않고 아, 자기가 정말 법과 양심에 따라서 아, 재판을 한다면 얼마든지 내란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공소기각 판결 가능성이 또 무죄 판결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아, 지금 송진우 변호사라든가 유정아 변호사, 최지우 변호사가 아, 어, 기자회견을 나섰는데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충분히 아직까지도 우리는 다퉈볼 만하고 아, 공소기각 판결, 무죄 판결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이 에, 지금 법조계의 생각이고 저 강신업 변호사의 판단입니다. 강신업 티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강신업 티비에 쇼핑몰이 있는데요. 애국 보수 기업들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알부민도 관심 가져주시고, 아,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많은 제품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애국 보수 기업 도와주시는 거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 티비입니다.